남들은 부러워할지 몰라도 동거인으로서는 최악이다. 게다가 상대가 마왕 쟁탈전의 서포터라면 더더욱. 아, 햇빛이 무거워.
어머나, 약한 모습.
네가 등에 얹은 가슴, 아니 인생의 무게도 감당 못하겠어.
<laughs> 엄살까지 피우는군요.
참고로 절대 엄살이 아니다. 그렇게 자꾸만 치대며 걷는 모나와 한참을 실랑이 하다 보니 어느새 낯선 거리에 도착했다. 하, 어제까진 일상적이었던 주변의 풍경도 모나와 함께하니 각별하다.
어머나, 저 인간 곧 사고를 칠 것 같지 않아요? 폭력적인 욕망을 억누르고 있군요.
평범하게 지팡이를 짚고 가는 할머니잖아.
저 여자 인간 좀 보세요. 핸드백이 무거워 보이는 게 심상치 않네요.
저 손바닥만한 가방에 뭐가 들어간다 그래. 아, 일일이 모든 인간에게 반응하지 말라고.
모나는 모든 인간의 욕망에 관심이 있어요. 어라? 저 소년.
또 뭐야?
평범하게 콘크리트 건물에 주먹질하고 있네요.
용서 못해! 용서 못해! 가만 안 둔다! 가만 안 둔다!
그래, 평범하게.
지지 않아! 지지 않아!
하하하, 주먹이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건물 외벽을 두드려대고 있다.
마계에서만 저러는 줄 알았는데 어, 사는 곳은 어디나 똑같나 봐요.
아니야, 저건 평범하지 않아.
거기 소년.
아, 안 돼! 그만둬! 불가항력이었다. 저 소년은 정말 평범하지 않았고 모나가 말 걸기 무섭게 계약을 수긍해버렸다.
빵.
흥미진진한데?
물러서십시오. 빵.
그럼
도와드리죠.
완전히 부서져 버렸군. 아.
조준 발사!
어딜 보는 거야?
망!
흥미진진한데?
끝까지 가보자고!
뭐냐 그 조그만 몸은?
초면에 무엇이 그렇게 마음에 안 드시는지요?
그 나약한 눈매와 보잘것없는 체격이다. 정말 못 참겠군. 자, 받아.
에, 뭐지?
어머, 잘 어울려요, 꼬마 주인님.
아, 아니, 아, 이거 필요 없어. 도로 가져가. 아, 이봐!
가버렸네요.
거기서 노출광!
뭐? 이 난쟁이 반바지만한 녀석이 아, 누구 보고 노출광이래?
나, 난쟁이 반바지? 그런 나쁜 말은 어디서 배웠어? 이거나 도로 가져가. 흥미진진한데?
예상 이상의 효과군요. 이기는 것만 생각하나요? 어딜 보는 거야? 어딜 보는 거야? 도와드리죠.
이럴 리가 없잖아.
이 짐덩이를 왜 넘긴 거야? 필요 없어, 가져가.
어리석긴. 그건 짐덩이가 아니라 파이터의 로망이라고. 그리고 오다가 주웠다. 이것도 입어.
그렇게 중요한 걸 왜 나한테 주는데?
이 멍청한 녀석! 강력한 이 몸과 품격을 맞추란 거다.
아, 싫어. 이런 거 창피해서 못 입...
또 사라졌네요.
도대체 왜 나에게 이걸...
물러서십시오. 도와드리죠.
어딜 보는 거야?
완전히 부서져 버렸걸.
흥미진진한데?
어딜 보는 거야? 이기는 것만 생각해요. 파이로 씨, 그만 튕기고 함께 가시죠.
우와! 눈을 둘 곳이... 소, 소년, 그쪽의 숙녀분에게는 이걸...
에, 그, 교복이잖냐? 이걸 이쪽의 숙녀분이 어떻게 입어?
어머? 꼬마 주인님 너무하네. 모나가 이걸 소화 못할 거란 말씀이세요?
어? 아, 아니, 그런 뜻이 아니야.
수, 숙녀에게 그런 모멸적인 말을 하다니! 무도가 실격이다, 소년!
나는 무도가도 아닐 뿐더러.
음.
모나, 화났어. 같이 가. 모나, 나 무릎 까졌는데.
흠.
응? 정말 단단히 토라졌다. 하, 도대체 어느 부분에서 화가 난 거지? 마계 여성의 심리는 도무지 알 수 없어. 모나, 잘못했어.
주인님이 뭘 잘못했는지는?
아, 일단 파이로를 잡아서 이 고통을 나눠야겠다.
어림없어.
어딜 보는 거야? 어딜 보는 거야?
흥미진진한데?
물러서십시오.
어림없어. 이럴 리가 없잖아.
도와드리죠.
난 아직 죽지 않았어. 덤벼라 애송이, 혼신의 힘을 다해 상대해주마.
어딜 보는 거야? 도와드리죠.
흥미진진한데?
어딜 보는 거야?
난 아직 죽지 않았어.
이봐, 파이로.
흥, 역시 범상치 않다라니 여기까지 잘 도왔군.
범상일구 자시고 덕분에 내 서포트가 단단히 삐쳤다고. 어쩔 거야?
야, 그 수, 숙녀분께 그 내가 무슨 실례라도 했다는 거냐?
그래, 단단히 신뢰했다고. 애초에 그놈의 교복은 어디서 난 거냐?
교, 교, 교복이 뭐, 문제인 건가? 나, 나는 꽤 어울린다고 생각했다만.
에?
어머나.
파이로는 그렇게 말하며 모나를 곁눈질하더니 갑자기 허공에 대고 주먹질을 하기 시작했다.
정신통일!
어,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수줍은가 봐요. 풋풋하니 귀엽네.
너 어떻게 그, 그 수, 숙녀분께 스스럼 없이 말을 걸 수 있는 거지? 평생을 무도에 바쳤어도 소녀, 숙녀, 부인에게 말을 거는 법은 익히지 못했다.
그 마음은 나도 잘 알아. 마계 여자들 너무 무섭지.
저, 좋은 향기가 나고 둥글둥글 부, 부드럽게 생겼고
성격은 하나같이 불같고
목소리는 또 어찌나 고운지.
거기다 힘도 세지. 고집은 더 세지.
말만 걸어도 부서질 것 같다고!
둘 다 여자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는군요.